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널널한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2023년 2월 11일 12시 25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멤버십 회원님이시죠? easyCoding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네, 뭐 조언을 구하고 싶다고 하셔서 의견을 드립니다. 질문이 많으셔서 댓글로 좀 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립니다. 우선은 지금 그 이지코딩님의 어떤 현재 상황을 좀 보면은 컴공을 이제 네, 전문대 졸업을 하셨다고, 그래도 이제 컴공 공부를 하셨네요. 그 다음에 이제 2년 동안 검사기 업체, 검사기면은 이제 하드웨어 장비를 다룬다는 얘기인데 이쪽 동네는 네, 여전히 윈도우를 사랑하죠. 굉장히 윈도우를 많이 씁니다. 여러 이유 때문인데요. 어찌됐건 그래서 이제 C샵을 쓰셨다 그러면 GUI 만들었다는 얘기고, C++로 UI 했다는 얘기는 아마도 MFC 같은 걸 다루시지 않았나, 그 올드한 기술이죠. 그 다음 Windows 시스템 프로그래밍 이런 거 했단 얘기, 자동화 제어 이런 거 하시려 그러면 아마 COM port 통신 제어 하든지 뭐 결론은 이렇게 해서 뭐 센서 제어하고 이런 거 했겠죠. 그 다음 TCP/IP, 랜 통신 등 블라 블라. 그러면 그걸 2년 동안 하셨으면 제가 보기에는 이제 네이티브 영역이죠. 네이티브 코드 영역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실력을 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12월에 이제 퇴사를 하셨다고. 근데 퇴사하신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수가 없어서 맨 땅에 헤딩을 했다. 근데 이게 이제 왜 이런 일이 자주 벌어지냐면 하드웨어 업체 쪽에서 사장님들 대부분이 가지고 계신 마인드가 뭐냐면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이렇게 머릿속에 아주 중심축에 제조 원가라는 <laughs> 원가 이게 들어있어요. 근데 그게 잘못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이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하드웨어를 이걸 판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야 되는데 그러면 제조 원가, 즉 단가를 떨어뜨려야 이게 수익이 증가하고 그래야 직원 월급도 주고 회사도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소프트웨어도 그런 마음으로 접근을 좀 하시는 게 단가 관점으로 접근하시니까 대화가 좀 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력이 많을수록 예, 이제, 예, 조금. 네, 어쨌든 이제 익숙할 때쯤 원하는 일 찾아 퇴사하셨다고. 그런데 이제 가려고 하시는 부분이 이제 그 게임 쪽이신가 봐요. 그래서 서버 프로그래머만의 경쟁력을 갖추려고 하는데 라고 하셨어요. 근데 게임서버 개발자로 가시기에 적절할 거냐? 지금 2년 동안 요런 거 했다, 네이티브 코드형 이런 거 했다 라고 하시는데 지금 거에 살리셔가지고 무조건 배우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IOCP 서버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TCP/IP 통신을 하신다고 해도 대규모 뭘 하시진 않았을 것 같고, 물론 이제 센서들이 보내는 데이터를 읽어서 취합하는 정도의 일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게 사실은 미들웨어들이 좀 있어서 그걸 쓰는 그 메시지 서버 시스템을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S전자가 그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활용을 하신 건지 아니면 그 미들웨어 역할을 해줄 애를 직접 개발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2년 동안 하셨으면 미들웨어 플랫폼을 스스로 개발하고 독자 설계하셨을 가능성은 좀 낮지 않나. 심지어 사수도 없었다고 하시면 그렇다라고 가정을 두고요. 그러면은 지금 하셔야 될 거는 정해져 있다. 제가 보기에 뭐 당연히 뭐 C나 C++ 이쪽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기초적인 거 가지고 헤매는 일은 없으실 것 같고, 이제 자료 구조 같은 경우도 이제 꽤 잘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 같고요. 이제 그럼 남는 건 뭐냐면 이제 이런 얘기 해야 되는데, 이 IOCP 나오면은 이제 연관 검색어 맨날 이놈의 고성능이에요. 이 부분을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당연히. 그러니까 비동기 처리를 했을 때 IOCP가 왜 빠른지, 나아가서 이제 한술 더 뜨자면은 리오라고 있어요. 이것까지 해야 되나 싶은 부분인데, 취업에서 경쟁력을 갖고 싶다면은 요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IOCP를 이해한 후에는 리오는 혼자 공부하셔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려면 맨날 나오는 또 용어가 있죠. 락 프리. 그러니까 고성능 내려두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테크닉을 써요. 그러니까 thread 동기화를 하죠. 그러니까 동시성에서 동기화를 하는데, 보통의 경우 이제 그 거의 전형적이지 않습니까? 2년 하셨으니까 좀 안다고 가정하고 말씀드릴게요. 어떤 thread가 하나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내부에서 어떤 반복되는 루프 처리라는 게 이제 등장을 할 거고, 그러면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어떤 큐에서 가져와서 하나씩 꺼내 가지고 이 처리가 반복되게 하는 이벤트 루프 방식이라는 건 늘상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 큐라고 하는 걸 하나만 두고 이 thread를 자꾸 늘려가는 방식으로 이제 동시성을 부여하고 하드웨어 성능을 올렸을 때 처리력을 높이고 이런 걸 하죠. 근데 문제는 이쪽의 자료 구조는 하나로 변화밖에 유지가 안 되고, 이게 조금 달라지는 거는 queuing 할 수 있는 개수가 좀 증가한다거나 뭐 이쪽을 어떻게 늘려서 어떻게 하겠다는 요 정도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레이스 컨디션이 발생하거나 동시성 이슈가 발생하는데, 그러자고 보통 이제 critical section을 사용해 가지고 동기화를 하죠. 그러면 임계 영역 설정을 할 때 그 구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deadlock이 나거나 multi-threading을 했을 때 그 성능 향상이 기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thread를 한 개로 돌리던 걸 두 개, 세 개 돌리면 성능이 두 배, 세 배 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직원을 한 명 둘 때나 세 명 둘 때나 그러면 효율이 세 배 느냐? 절대 그렇지 않죠. 그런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즉 세 명의 직원, 즉 thread 세 개를 돌렸을 때 효율이 곱하기 3에 가까워지도록 하려면 늘상 하는 얘기가 lock free입니다. Lock free.
그래서 이 부분을 제대로 하셔야 돼요. lock free 이쪽 부분 lock free 공부를 제대로 하시고 그 CAS니 뭐 이제 그런 개념 나옵니다. 그쪽 하시고요. 현재 지금 독하게 시작하는 C 프로그래밍을 다 보셨고 자료구조 뭐 요거 시스템 프로그래밍 DB 리눅스 쪽으로 공부하려고 하는데 맞는 공부 방향인지 궁금하다. 네, 맞습니다. DB는 이제 당연히 하셔야 되죠. 서버에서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요 DB 부분도 뭐 in-memory 처리하는 부분이라든가 뭐 몇 가지 테크닉이 있어요. 그걸 했을 때 문제가 나는 부분이라든가 동기화가 이제 안 맞아갖고 생기는 부분이라든가 여러 이슈가 있는데 이건 어느 정도 정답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DB에서 어떻게 하라라고 하는 게 그거는 관련해서 게임서버 개발 과정을 공부를 좀 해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리눅스 서버까지 공부를 해야 되냐? 네, 해야 됩니다. IOCP는 이제 윈도우 계열이죠. 그러니까 얘가 뭐 리눅스에 epoll이라고 있는데 그거보다 성능이 나아요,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게임 서버를 반드시 윈도우로 해야 되나? 근데 그 회사가 정책이 아니야, 우린 리눅스로 할 거야 이래버리면요. 그 이제 그 게임 정확히는 스튜디오일 가능성이 높을 텐데 그쪽마다 정하는 어떤 규정에 따라 결정이 나버릴 테니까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학사학위 따려고 하는데 방통대 가셔가지고 따겠다라고 하셨는데 뭐 할 수 있으면 네, 편입 후 학사학위 따려고 하는데 도움 될까? 예, 정답 제 생각은 yes. 예, 학위 따놔서 손해보는 일은 없어요. 그냥 딱 뭐만 생각하면 되냐면 그렇게 학위를 따는데 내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되잖아요. 그런 기회비용 차원에서 내가 그럴 만한 지금 상황이 아닌데 무리해서 하는 건지 그거거든요. 근데 그것만 아니면 학위를 따서 뭐 손해볼 거 뭐 있겠습니까? 서류상에 한 칸이라도 올려놔서 나쁠 건 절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는데 도움이 될까요? 이것도 관련 영상이 있죠? 제 대답은 yes입니다. 따놔서 손해볼 거 없습니다. 다만 지금 여기에서 약간 조금 세모로 제가 가게 되는 거는 이미 산업기사를 취득을 하셨다라고 하시니까 그러면 산업기사에서 실무 경력 2년인가 3년을 더하면은 그냥 기사 자격하고 동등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미 산업기사를 가지고 계신 상황이라면 굳이 기사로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좀 없어 보일 것 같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정보 처리나 뭐 어쨌든 관련 이제 기술사 자격을 내가 취득하겠다 이렇게 됐을 때 뭐 혹은 이제 그 몇 년 차이로 무슨 고급 개발자 이런 분류상 내가 조금 더 유리해지고 싶으면 따는 건데 이미 갖고 있다. 그러면 이쪽이 가까워지겠네요.
자, 12월 퇴사 후 혼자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게 혼자 공부한다라고 하잖아요. 이게 거의 대부분 어지간한 독한 마음을 먹지 않고서는 그 어떤 드라마 있지 않습니까? 그 학폭에 이제 복수를 하는, 예, 그 송혜교 배우가 나와가지고, 예, 뭐 영광, <laughs> 예, 더글로리, 네, 있죠. 그 정도의 강한 의지력을 가지신 분이 아니라면은, 네, 학원 가세요. 학원 가시기 바랍니다. 이게 국비학원이라도 가세요. 일단 지금 제가 봤을 때 국비를 지금 그 우리 지금 질문 주신 easyCoding님께는 거꾸로 제가 권해드리는 게 뭐냐면 이미 본인에게는 2년이라는 실무적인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국비 지원해서 미친 듯이 달려가는 그 6개월의 어떤 과정이 있죠. 상당수를 본인이 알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제가 뭐 락프리가 어떻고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이런 부분을 강사님이 어느 정도 모르실 리가 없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도 어떻게 구성하는 게 좋고 이런 것들을, 네, 특히 나랑 이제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래서 이쪽으로 취업하겠다고 같은 목표를 가지신 분들이 모여 있을 테니까 시너지 효과가 날 겁니다. 그러니까 학원에서 대단한 걸 얻겠다는 마음은 버리고 마치 그 동네 헬스클럽에 가서 PT 받듯이 내가 가서 그 커리큘럼이라는 데 올라타 가지고 그러면 좋든 싫든 그걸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스로를 강제할 수 있겠죠. 본인에게 이제 지금 점점 지쳤다 하는 거 보니까 네, 문동은 같은 의지력은 없으신 것으로 판단, 네, 학원을 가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가산점이 있을까? 그러니까 이런 걸 공부했다라는 게 글쎄요, 제가 보기에 가산점 개념은 크게 없을 것 같고 게임서버 프로그래머 분야에서 이제 소위 이제 경력 인정에 관한 부분인데 글쎄요, 이거는 이제 그 회사의 규정에 따라 갈 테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걸 했다라는 것으로 가산점을 받기보다는 그러면은 대화는 되겠군, 이 정도 선에서 면접에서 혜택을 얻겠죠. 네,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산점이라는 걸로 보지 마시고 어쨌든 본인이 이제 경력자니까 그 관점에서 다만 이제 2년 경력을 인정받을 만한 실력이 나에게 있느냐 이걸 가지고 뭐 또 옥신각신 할 수는 있겠죠. 네, 어쨌든 지금 요거 가산점 부분은 그냥 신경 쓰지 고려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나이가 20대 후반이어서 하루하루 지쳐가신다라고 본인은 생각하시지만 저는 어떤 생각을 갖냐면 20대 후반이어서 네, 지치실 게 아니라 지금 본인이 얼마나 자기 인생의 황금 같은 시기를 <laughs> 살고 있는지 예, 나이가 50이 돼보면 알게 됩니다. 그 꼰대 같은 소리지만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하루하루 힘드시겠죠. 안 보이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제 그 막막한 예, 그런 게 이제 제일 힘들죠. 그러니까 힘들게 차라리 힘든 일이 정해져 있어 그러면 힘들다, 오케이, 그러면 각오하고 덤비자 이렇게 가는데 힘든 일이 생길까봐 두려움에 지친다는 게 역설이긴 합니다. 뭐 아무튼 그렇대요. 인간이 어두운 거에 대한 공포가 있는 게 거기서 호랑이가 나올까봐 겁을 낸다는데, 거꾸로 그러면 눈앞에 호랑이가 있는 게 무서울까요? 호랑이가 나올까봐 그 암흑 속을 헤매는 게 무서울까요? 이런 주제더라고요. 아마 지금 어쩌면 호랑이가 나올까봐 무서워하는 게 아니신가라는 꼰대 같은 충고 한마디 얹어봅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어떤 감상 혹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서적으로 본인이 지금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빨리 학원을 가셔라. 지금은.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Windows 소켓 프로그래밍 강의 만들었는데 오픈을 곧 하겠죠. 한번 보세요. 그 정도 한번 보시고 이거 내가 할만한가, 그래서 할만하다 판단 쓰시면은 네, 학원 트랙 딱 타셔가지고 깔끔하게 취업하시는 방향을 권해드립니다. 자, 주말이죠? 네, 토요일입니다. 네, 어떻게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공부도 해야 되고 내가 할 일이 많죠. 그래서 해야 될 일이 쌓여 있으면 정서적인 여유라는 걸 찾기가 힘들고, 당연히 그것 때문에 이제 좀 내가 지치고 힘들어지죠. 그래서 꼭 좀 휴식이라는 것도 잘 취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휴식을 취할 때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가, 이 내가 술을 먹어서 해결하겠다라는 쪽으로 가시면 정서적인 좋지 않은 상태를 더 가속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휴식을 취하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뭐 어디 바닷가 같은 데 가시든 아니면 산으로 가든 좀 공기 좋은 데 가신다거나 그런 식으로 움직여서 휴식을 취하시는 방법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편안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열심히 또 <laughs> 준비해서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